자, 마지막 네 번째 난다오님 부계정이고요. 아, 뭐야, 화면 안 바꿨구나. 아, 또 갈통 행동할 뻔. 간단하게 계정 살펴봅시다. 또 드엠이야 또. 엘에 뭔가요? 어? 가이아 불제? 음, 뭐 잔다르크 아니면 뭐 의미 없어 뭐. 울슈레 봅시다. 와, 맞네. 육 페이지? 와, 정규도 있을 거 다 있으신 것 같은데. 아! 그리폰이 없네. 그리폰이. 그리폰 없고 하레스 없고 콜라보 뭐 이것도 있으시고. 꽤나 올드 계정이네요. 메탈 슬러그는 없긴 한데 제 계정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중복 뽑기? <laughs> 드엠 중복이면 육천 원인가요? <laughs> 콜저프도 다 있잖아요. 유벤스 있고 마미 있고 세이버 있고 춘리 있고 블랑카 있고 다 있네. 있을 건 다 있는 계정인데 <laughs> 블루아이즈가 어 브라가 좀 그러네. 캐슬리가 없네. 캐슬리가. 와, 근데 콜라보 거의 그냥 올컬 같은데? 콜라보 혹시 다 이거 올컬인가요? 아, 이거 소멸도시는 그거 없네. 소마 소마 페이트도 그, 그, 그 뭐였더라? 이리아랑 길가메시? 아무튼 이거 부계정 풀티. 솔직히 이 계정 <laughs> 몇 페이지였지? 육 페이지인가 칠 페이지였나? 저거 중에 뉴절목 뽑는 거는 솔직히 너무 어렵거든요. <laughs> 중복 뽑더라도 좋은 중복 뽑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리폰 중복 이런 거. 그리폰이 없네, 그리폰이. 아니 뭐 초본능 하기 좋은 후 중복이라든지. <laughs> 이건 솔직히 이것조차 new를 뽑는다? 이건 진짜 레전드야. 가봅시다. New 나오면 레전드. 진짜 new 나오면 레전드. 어? New, 이게 new라고? New네? 아니, 뉴절목인 것도 놀라운데 심지어 시리우스야. 어? 오늘 미션 전부 개같이 실패. <laughs> 아니, 주작 아닙니다. 바로 쓰기 할게요. 와, 뭐냐 이거. 육 페이지인데 new를 뽑았어. 저, 저 어이가 없네. 아, 나 대리뽑 더 못 받겠는데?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이제? 이후 대리뽑? 이제 오늘 운 다 써가지고 다음 대리뽑 맡기시는 분들 이제 싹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난 이페인데 중복이야.
<laughs> 어, 이 페이지인데 누구는 게노비스 중복 뽑으셨는데 육 페이지 뉴절목. 아, 이게 난가? 이게 내 진정한 운이 아니었을까? 진짜 이게 국룰이야. 남의 거 뽑아줄 때 제일 잘 뜬다니까요. 정작 내 거는 망하고. 다들 만족하셨죠? 오늘 네 분 다. <laughs> 아, 다 만족하신 것 같은데? 아니, 이즈 뽑고 이십오 뽑, 다울레 뽑고 헤타마 뽑고 육 페이지인데 시리우스 뽑고 <laughs> 그냥 all-time legend 아닌가 이거? 지금 만 이천구백오십이 개가 있는데 얼굴축에 시원하게 박으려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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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